국내 방산업체인 현대로템과 한화디펜스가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폴란드에 수출하는 1차 이행 계약을 맺었습니다. K-방산을 선도하는 국산 무기들이 폴란드를 교두보 삼아 도약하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습니다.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산 명품 무기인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유럽 국가인 폴란드로 수출하는 본 계약이 성사됐습니다. 방위사업청은 현대로템과 한화디펜스가 폴란드 군비청과 K2 전차와 K9 자주포 수출을 위한 57억 6천만 달러의 1차 이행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 돈으로 7조 6천억 원 규모입니다. 행사에는 마리우시 부아슈차크 폴란드 부총리 겸 국방부 장관과 엄동환 방위사업청장, 유동준 국방부 전력자원관리실장 등이 참석했습니다. 특히 행사가 열린 폴란드 모롱크에 있는 기계화 부대는 K2 전차가 배치될 첫 번째 부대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
To jest win-win situation. To jest rozwiązanie, które jest korzystne dla obu stron, dlatego że współpraca polsko-koreańska wzmacnia oba nasze państwa.
1차 이행 계약은 총괄 계약에 명시된 수량 중 일부에 대해 체결됐으며 잔여 수량에 대해서는 앞으로 단계적으로 이행 계약을 추가로 체결할 예정입니다. 총괄 계약이 모두 이행되면 폴란드와 전체 계약 규모는 최대 20조 원에 육박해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
멀리 유럽의 우방국인 폴란드에서 폴란드의 국민의 재산과 생명 그리고 폴란드의 평화를 지키는 내 일익을 담당할 수 있게 되어 가슴 벅찬 감동을 느낍니다.
이번 폴란드와 수출 본계약은 유럽 국가와 방산협력 강화는 물론 K방산의 유럽 시장 진출에 기폭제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.